왕이 되기 위해 이곳에 온 것이 아닙니다. 단 하루를 더 버티기 위해, 그리고 세상이 지워버린 자신의 진짜 이름을 되찾기 위해 전설이 되어야 했을 뿐입니다. 한국의 깊은 어둠 속에서 태어나 이름 대신 차가운 번호로 불렸던 은빛 호랑이. 그가 어떻게 이 뜨거운 사바나의 거대한 수호자가 되었는지 그 고독하고도 찬란한 기록을 지금 시작합니다. 폭풍이 할퀴고 간 아프리카 서쪽의 어느 이름 모를 검은 해변입니다. 밤새도록 모든 것을 집어삼킬 듯 광포하게 몰아치던 파도는 차마 소화하지 못한 비밀스러운 생명을 육지로 거칠게 뱉어냈습니다. 부서진 화물선의 거대한 파편들이 마치 멸망한 왕국의 녹슨 뼈대처럼 해안가에 어지럽게 널려 있습니다. 그 기괴한 풍경 한복판에 뒤틀린 강철 수송 케이지 하나가 덩그러니 놓여 있습니다. 휘어진 창살 사이로 언뜻 비치는 것은 이 뜨거운 대륙이 수만 년 동안 단 한 번도 허락한 적 없는 낯설고 차가운 은빛의 털입니다. 바닷물에 젖어 무겁게 뭉친 털 사이로 미세한 숨결이 뿜어져 나옵니다. 그것은 아주 작은 수증기가 되어 차가운 철창 밖으로 간신히 빠져나옵니다. 거센 파도의 압력을 견디지 못한 무거운 철문이 둔탁한 굉음과 함께 젖은 모래바닥으로 힘없이 추락합니다. 이 거대한 바다를 건너온 어린 이방인은 대체 어디서 온 누구일까요? 카이가 젖은 몸을 천천히 일으켜 세웁니다. 해변 위로 솟아오른 아프리카의 태양은 이제 막 깨어난 이방인에게 결코 자비롭지 않습니다. 아기 호랑이의 몸에서 하얀 수증기가 아지랑이처럼 몽환적으로 피어오릅니다. 한 걸음 뗄 때마다 발바닥을 타고 전해지는 것은 모래의 부드러움이 아니라 연약한 살점을 태울 듯한 뜨거운 지열입니다. 자신이 기억하는 한국의 서늘하고 습한 숲과는 공기부터가 완전히 다릅니다. 이곳의 숨결은 들이마시는 것만으로도 폐부를 날카로운 칼로 베듯 뜨겁고 건조할 뿐입니다. 카이가 해변에 젖은 모래를 벗어나 끝없이 펼쳐진 황금빛 건초지대로 조심스럽게 첫 발을 내딛습니다. 뒤를 돌아보자 자신을 가두고 여기까지 데려왔던 배의 잔해는 이미 차가운 수평선 너머로 영영 가라앉아 보이지 않습니다. 이제 돌아갈 길은 영원히 사라졌고 카이는 이 광활한 대지에 철저히 혼자가 되었습니다. 가쁘게 숨을 몰아쉬던 카이가 자리에 멈춰섭니다. 목에 걸린 무광의 검은 돌 펜던트가 뜨거운 햇빛을 머금자 기괴한 진동을 시작합니다. 인간들이 억지로 채워놓았던 이 둔탁한 돌덩이는 카이의 심장박동에 맞춰 불길하게 가늘게 떨려옵니다. 펜던트의 깊은 틈새에서 흘러나온 미세한 에메랄드 빛이 카이의 은빛 줄무늬를 타고 전신으로 번져나갑니다. 이것은 누군가 채워놓은 잔인한 족쇄일까요? 아니면 카이를 지키기 위한 누군가의 마지막 배려일까요?
왜 이 신비로운 돌은 주인의 고통이 깊어질수록 더 찬란하고 아름다운 빛을 내는 것일까요? 카이는 본능적으로 몸을 낮춰 자신의 키보다 훨씬 높게 자란 수풀 속에 몸을 숨깁니다. 메마른 건초들이 거친 바람에 일렁이며 날카롭고 서늘한 금속음을 내뱉습니다. 사바나의 바람은 멀리서부터 누군가의 죽음과 굶주림 그리고 비릿한 피의 향기를 실어 나릅니다. 카이는 온몸의 털이 곤두서는 서늘한 감각을 느낍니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 자신을 조용히 훑어 내려가는 수십 개의 노란 눈동자들이 느껴집니다. 고개를 돌려봐도 보이는 것은 그저 뒤틀린 아카시아 나무의 검은 그림자뿐입니다. 그림자 속에 숨어 숨을 죽인 감시자들은 이 낯설고 화려한 먹잇감을 조용히 감상하며 차가운 침을 흘리고 있습니다. 이곳에서 자신은 더 이상 숲의 제왕이라 불리던 위험 있는 포식자가 아닙니다. 그저 가장 눈에 띄고 가장 연약하며 가장 맛있는 사냥감일 뿐이라는 사실을 카이는 처절하게 깨닫습니다. 밀려오는 공포를 이기지 못한 카이가 하늘을 향해 첫 울음을 터뜨립니다. 아직은 앳된 소리지만 대지를 울리는 호랑이 특유의 굵은 진동이 평원에 낮게 깔리며 퍼져나갑니다. 사바나가 수만 년 동안 단 한 번도 들어본 적 없는 낯선 이방 왕의 거친 포효입니다. 하지만 그 울음은 누구를 향한 환영 인사가 아니라 자신의 위치를 만천하에 알리는 재앙의 신호탄이었습니다. 울음소리가 멈추기도 전에 나무 위에 죽은 듯 앉아있던 새 수천 마리가 비명을 지르며 일제히 날아오릅니다. 바다를 뒤로하고 마주한 사바나의 첫인상은 찬란함보다 잔혹함에 훨씬 더 가까웠습니다. 지평선 끝까지 이어진 황금빛 들풀들은 바람이 불 때마다 수만 개의 날카로운 칼날처럼 서로 부딪히며 서늘한 소리를 냅니다. 카이는 태어나 처음으로 마주하는 이 거대한 광야 앞에서 자신의 존재가 얼마나 보잘것없고 무력한지 실감합니다. 태양은 정수리를 뚫고 지나갈 듯 맹렬하게 내리쬐고 아기 호랑이의 은빛 털은 그 열기를 고스란히 빨아들여 온몸을 달구기 시작합니다. 단 물 한 모금 마시지 못한 목구멍은 바짝 타들어가고 혀끝에는 비릿한 먼지, 냄새와 마른 풀의 쓴맛만이 맴돕니다. 한국의 울창한 숲에서는 단 한 번도 느껴보지 못한 극한의 갈증이 생존을 위협합니다. 카이는 무거운 앞발을 천천히 내밀어 봅니다. 땅은 메말라 쩍쩍 갈라져 있고 그 틈새로 낯선 독충들이 기어 나옵니다. 하지만 카이는 결코 멈출 수 없습니다. 이 뜨거운 해안가에 머물다가는 밤이 오기도 전에 태양의 열기에 구워질 것임을 본능적으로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멀리 보이는 아지랑이 너머로 거대한 바오밥 나무들이 신기루처럼 일렁이며 카이를 비웃는 듯합니다. 저 거대한 나무 밑으로 가면 시원한 그늘과 생명의 물이 있을까요? 카이는 작고 여린 몸을 이끌고 그늘 한 조각을 찾기 위해 필사적으로 걷고 또 걷습니다. 하지만 Savanna는 이 낯선 방문객에게 그리 쉽게 휴식을 허락하지 않습니다. 걷는 내내 들리는 것은 자신의 거친 숨소리와 바스락거리는 마른 풀 소리뿐입니다. 새소리 하나 들리지 않는 이 기이한 적막이 오히려 카이의 공포를 날카롭게 자극합니다. 배고픔은 야생이 가르쳐주는 가장 첫 번째 스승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가르침은 결코 자애롭지 않았습니다. 한국의 연구소에서 사람이 주는 고기를 편안하게 받아먹던 시절은 이제 먼 전설처럼 느껴집니다. 카이의 위장은 텅 비어 서로의 벽을 갉아먹듯 고통스러운 신호를 보내옵니다. Savanna의 해는 중천을 지나 대지를 더욱 잔인하게 달구고 있습니다. 카이는 휘청거리는 다리에 힘을 주며 다시 걷기 시작합니다. 눈앞이 가끔 아찔하게 흐려지지만 지금 멈추면 영원히 일어나지 못할 것이라는 공포가 그를 움직이게 합니다. 그때였습니다. 건조한 바람 끝에 섞여 들어온 미세하고 달콤한 냄새. 그것은 분명 살아있는 생명의 향기였습니다. 카이는 본능적으로 몸을 바짝 낮췄습니다. 저 멀리 아카시아 나무 아래 어린 톰슨가젤 한 마리가 무리에서 조금 떨어져 풀을 뜯고 있습니다. 카이의 심장이 터질 듯 요동치기 시작합니다. 은빛 줄무늬 사이로 긴장감이 흐르고 펜던트는 다시 한번 기분 나쁜 진동을 전해옵니다. 카이는 아주 천천히 마른 풀이 소리를 내지 않도록 조심하며 다가갑니다. 발바닥에 닿는 흙의 질감 하나하나를 느끼며 거리를 좁힙니다. 한국의 숲에서는 나무 뒤에 숨어 매복할 수 있었지만 이곳 Savanna의 평원은 은신처를 쉽게 허락하지 않습니다. 오직 자신의 낮은 자세와 바람의 방향만이 유일한 우군입니다. 카이는 가젤과의 거리가 약 10m 정도로 좁혀졌을 때 뒷다리에 모든 힘을 모았습니다. 지금입니다. 카이는 대지를 박차고 튀어나갔습니다. 은빛 탄환처럼 공간을 가르며 가젤의 목덜미를 향해 돌진합니다. 하지만 Savanna의 생명들은 그리 호락호락하지 않았습니다. 카이가 도약하는 찰나 가젤은 마치 스프링처럼 허공으로 솟구치며 방향을 틀어버립니다. 카이는 당황했습니다. 자신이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빠르고 유연한 움직임이었습니다. 카이는 다시 한번 땅을 딛고 가젤을 추격합니다. 하지만 굶주린 아기 호랑이의 체력은 금세 바닥을 드러냅니다. 가젤은 비웃기라도 하듯 가볍게 지그재그로 달리며 카이와의 거리를 벌립니다. 카이는 필사적으로 앞발을 뻗어보지만 손끝에 닿는 것은 오직 뜨거운 먼지와 가젤이 남기고 간 흙먼지뿐입니다.
카이는 결국 무게중심을 잃고 바닥으로 처박힙니다. 거친 흙바닥에 얼굴이 긁히고 입안 가득 쓴 흙탕물이 들어옵니다. Savanna의 태양이 지평선 너머로 몸을 숨기면 대지는 낮과는 전혀 다른 얼굴을 드러냅니다. 황금빛으로 빛나던 평원은 순식간에 짙은 보라색과 검은색이 뒤섞인 기괴한 그림자의 바다로 변해버립니다. 사냥에 실패하고 지친 카이에게 Savanna의 밤은 차가운 수위처럼 몸을 감싸옵니다. 한국의 연구소에서는 밤이 되면 따뜻한 조명이 켜지고 정해진 시간에 사료가 나왔지만 이곳의 밤은 오직 굶주린 이빨들의 시간일 뿐입니다. 카이는 거대한 아카시아 나무 밑동에 몸을 바짝 붙였습니다. 은빛 털은 어둠 속에서도 희미한 달빛을 반사하며 마치 스스로 빛을 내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것은 아름답지만 동시에 이 잔혹한 야생에서는 여기에 먹잇감이 있다라고 광고하는 치명적인 표식과도 같습니다. 카이는 자신의 몸을 숨기려 애쓰지만 Savanna의 포식자들에게 이질적인 은빛 존재는 결코 놓칠 수 없는 신기한 구경거리였습니다. 그때였습니다. 건조한 바람을 타고 비릿하고 썩은 고기 냄새가 코끝을 스칩니다. 그리고 정적을 깨는 기괴한 소리가 들려옵니다. 그것은 울음소리도 포효도 아니었습니다. 마치 누군가를 조롱하며 낄낄거리는 인간의 웃음소리와 닮은 소름 끼치는 하이에나의 비웃음이었습니다. 카이는 본능적으로 고개를 들어 어둠 속을 응시합니다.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검은 수풀 사이로 노란 불꽃 같은 점들이 하나둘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처음에는 두 개, 그 다음은 네 개. 순식간에 수십 개의 노란 눈동자가 카이를 중심으로 완벽한 원을 그리며 다가옵니다. 그들은 서두르지 않습니다. 이미 이 낯선 침입자가 지치고 굶주려 있다는 것을 간파했기 때문입니다. 하이에나들은 서로의 위치를 확인하며 낮은 웃음소리를 주고받습니다. 그 소리는 카이의 귓가를 날카롭게 긁으며 공포를 극대화합니다. 가장 덩치가 큰 암컷 하이에나가 무리 앞으로 천천히 걸어 나옵니다. 털은 듬성듬성 빠져있고 귀는 찢겨 나간 추악한 모습이었지만 그 눈빛만큼은 카이보다 훨씬 노련한 사리를 품고 있습니다. 하이에나는 코앞까지 다가와 비웃듯 코를 킁킁거립니다. 카이는 위협을 주기 위해 앞발을 들어보지만 하루 종일 이어진 갈증과 굶주림 때문에 다리는 보기 흉하게 떨립니다. 호랑이의 자존심을 걸고 낮은 저음을 내뱉어 봅니다. 하지만 Savanna의 청소부들에게 이 어린 이방인의 포효는 그저 귀여운 투정에 불과했습니다. 하이에나들은 오히려 더 크게 낄낄거리며 카이의 주변을 빙빙 돌기 시작합니다. 그들은 카이를 한 번에 물어뜯지 않습니다. 조금씩 거리를 좁히며 앞발로 흙을 차고 카이의 신경을 갉아먹으며 그가 스스로 무너지기를 기다립니다. 카이는 깨닫습니다. 이곳에서 자신의 혈통이나 이름은 아무런 방패가 되지 못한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펜던트는 다시 차갑게 식어 아무런 반응이 없습니다. 기댈 곳이라곤 오직 자신의 빈약한 근육과 본능뿐입니다. 하이에나 한 마리가 카이의 뒤편에서 기습적으로 달려들어 은빛 털을 스치고 지나갑니다. 카이가 비명을 지르며 고개를 돌리는 사이 또 다른 하이에나가 옆구리를 노리고 이빨을 드러냅니다. 이것은 사냥이라기보다 비겁한 집단 괴롭힘에 가깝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Savanna가 이방인을 환영하는 방식입니다. 카이의 눈앞이 핑 돕니다. 수많은 노란 눈동자들이 마치 춤을 추듯 어둠 속에서 번뜩입니다. 하이에나들의 웃음소리는 이제 거대한 파도가 되어 카이를 집어삼키려 합니다. 카이는 자신의 목숨이 경각에 달했음을 직감합니다. 더 이상 물러날 곳도 숨을 곳도 없습니다. 아카시아 나무의 거친 껍질이 등에 닿자 카이는 이를 악뭅니다. 비록 사냥은 실패했고 몸은 망가졌지만 호랑이의 긍지까지 하이에나의 먹이로 줄 수는 없었습니다. 하이에나 우두머리가 마침내 카이의 목덜미를 겨냥해 몸을 날리려는 찰나, 카이는 온 힘을 다해 앞발을 휘두릅니다. 허공을 가르는 날카로운 손톱 소리와 함께 하이에나의 비웃음이 잠시 멈춥니다. 하지만 그것도 잠시였습니다. 상처를 입지 않은 하이에나들은 오히려 더 흥분하여 카이를 압박해옵니다. 어둠은 더 짙어지고 하이에나들의 노란 눈은 이제 카이의 코앞까지 다가왔습니다. 그들의 비릿한 숨결이 카이의 얼굴에 닿습니다. 카이는 눈을 질끈 감습니다. 한국에서 보았던 따뜻한 사육사의 손길, 연구소의 무미건조한 조명이 스쳐 지나갑니다. 여기서 이렇게 끝나는 것인가? 하지만 그 순간 카이의 가슴 안쪽에서 묘한 박동이 느껴집니다. 심장보다 더 깊은 곳, 펜던트가 닿아있는 그곳에서 아주 미세하지만 뜨거운 열기가 다시 피어오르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것은 하이에나들의 웃음소리를 잠재울 만큼 고요하고도 묵직한 힘이었습니다. 카이는 다시 눈을 뜹니다. 에메랄드빛 눈동자가 어둠 속에서 하이에나들의 노란 눈보다 더 강렬하게 번뜩입니다. 하이에나들이 당황한 듯 잠시 멈칫합니다. 공기 중에 기압이 변한 것처럼 주변이 갑자기 무겁게 가라앉습니다. 비웃던 그림자들이 처음으로 주춤거리며 뒷걸음질을 칩니다. 카이는 이제 도망치는 대신 자신을 에워싼 그림자들을 정면으로 응시하기 시작합니다. 이 긴 밤이 지나고 나면 카이는 더 이상 예전의 연약한 아기 호랑이가 아닐 것입니다. 죽음의 문턱에서 마주한 이 그림자들은 카이에게 Savanna의 가장 잔혹한 교훈을 새겨주었습니다. 적의 비웃음을 멈추게 하는 유일한 방법은 더 강한 공포를 보여주는 것이라는 사실을 말입니다. 하이에나들의 노란 눈동자가 조금씩 흔들리기 시작하며 Savanna의 깊은 밤은 이제 새로운 전개를 향해 숨을 죽입니다.